앞으로 개원가는 어떻게 될까요? 일하는 제 입장에서 봐서도 정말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죠. 뭐 실비보험이라든지 의료보험 수가 인하라든지 뭐 의대 증원 및 전공의 사태 등등 예측할 수 없는 변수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네, 헬로우닥터의 이동철입니다. 벌써 이제 무더운 여름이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. 현재 영상을 촬영하는 게 이십오 년 팔월 중순 정도인데요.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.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. 상반기 봄에 개원을 가장 많이 했다면 또 가을, 겨울은 또 제이의 개원 시즌이기도 합니다. 이 개원 시즌에는 앞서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병의원 개원 트렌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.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계실 거예요. 요즘 개원을 많이 하나? 환경이 뭐 여러 가지 지금 이슈들이 있죠. 그래서 나만 안 하고 있나? 아니면 다들 그렇나? 이런 얘기들 질문도 많이 하시고요. 요즘 개원 많이 안 하죠? 라는 게 옛날이랑은 좀 약간 상반된 질문인 것 같습니다. 요즘도 많이 하죠? 이게 아니라 요즘도 하나요? 아니면 요즘도 예전처럼 많이 하나요? 라는 질문들로 좀 변화가 이뤄진 것 같습니다. 물론 말로 제가 말한다 안 한다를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숫자로 얘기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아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자료를 발췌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삼만 육천육백팔십오 개소가 전국의 의원급 의료기관이 총 개소의 개수였고요. 자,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까지는 삼만 칠천이백삼십사 개소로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대비해서 오백사십구 개소가 늘었습니다. 대체적으로 이십사 년도 상반기에도 비슷했거든요. 그래서 개원을 많이 해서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십팔 년에서 한 이십일 년 정도까지는 정말 가파르게 막 천사백, 천육백, 일 년에 늘어난 개수 천팔백 개소까지 늘어났다가 지금 점점 이제 줄어드는 그런 추세이긴 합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제 신규 개원이 이제 많이 줄어서 작년에도 한 천 개에서 조금 넘었는데 올해도 상반기를 보아하니 하반기까지 보면 한 천 개소 정도 전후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요. 제가 표시 과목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. 순위는 크게 바뀌진 않아요. 거의요. 일 순위가 일반 과목이고요. 대략 한 만 개 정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내과, 그 다음에 이비인후과, 정형외과, 소아청소년과, 그 다음에 안과, 정신건강의학과, 피부과, 마취통증의학과, 산부인과 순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. 제가 뭐 수년 전부터 이거를 말씀드리지만 거의 순위 변화가 없어요. 근데 대신 이제 조금 다른 점은 이제 정신건강의학과 무섭게 윗순위는 안과를 좀 추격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. 나머지 부분들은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역별로 어떻게 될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지역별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는 수도권 집중 현상이 여전합니다. 전체 비율에 서울, 경기, 인천 비율이 오십오 점 오팔 퍼센트고요. 서울에 한 대략 만 삼백십삼 개소의 의원이 있고요. 인천에는 천팔백육십삼 개소, 경기에는 팔천오백십팔 개소가 현재 의원급이 있고요. 이 서울, 경기, 인천을 다 합친다면 총 이만 육백구십사 개소 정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전체 의원이 삼만 칠천이백삼십사 개소인데 대략 한 오십오 점 오팔 퍼센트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반수 이상이 서울, 경기, 인천에 몰려 있습니다. 총평을 하자면 저희가 이십사 년하고 이십오 년 비슷한 트렌드로 좀 가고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원이 개수, 총 늘어난 개수입니다. 저희가 개원한 개수가 아니라 이제 총 개수로 지금 저희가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기점으로 해서 점점 점점 줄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병원급 같은 경우는 사실 더 많이 줄 것 같긴 해요. 병상 총량제가 이미 시행이 됐죠. 병원급 의료기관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더 줄어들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 개원가는 어떻게 될까요? 일하는 제 입장에서 봐서도 정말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죠. 뭐 실비보험이라든지 의료보험 수가 인하라든지 뭐 의대 증원 및 전공의 사퇴 등등 예측할 수 없는 변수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한 치 앞도 예상하기 힘드실 거라서 아마 개원을 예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혼란스러우실 건데요. 이러한 현상을 지켜보시면서 현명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